안녕하십니까. 우직근 뚝딱 영어 김민우입니다. 자, 오늘로 오형식을 종결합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두 번째 문법 포인트는 ask, tell, 그 다음 목적어와 to부정사. 네, 이 to부정사가 결국 목적격 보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사역동사, 우리 국어에서 배웠던, 그 다음 준사역동사 help, 그 다음에 저번 강에서 배웠던 우리 지각동사, 그 다음에 이번 강에서 이제 ask와 tell을 대표격으로 사용하는 이제 일반적 동사, 이렇게 해서 총 4가지 종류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해석하는 방식은 이제 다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문장을 같이 보면 이제 뭐 주어 나오고 나서 동사 한 다음에 목적어 한 다음에 여기가 목적격 보어란 말이지. 그럼 이제 뭐야? 바로 이 목적어가 이 목적격 보어에 있는 이 행동을 뭐 하도록 또는 하는 것을 동사했다, 결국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the campaign, 그 캠페인은 asks, 이게 여러분 물어보다라는 뜻 말고 오형식에서 사용되면 100% 요청하다 이 말입니다. 오형식에 사용되면 ask 뜻이 뭐라고요? 요청하다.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요청합니다. 뭐를? 뒤에 to bring, 가져올 것을 요청한다라는 거죠. 뭐를 가져오래? Their own chopsticks. 에서 그들만의 젓가락을 to restaurant에서 음식점에 라는 지금 표현이 나와져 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해석이 아니라 바로 여기서 to bring을 사용했다는 건데요. 사람들 목적어 나와 있고 그 다음 형태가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와져 있는 여러분 ask를 포함한 일반적 동사의 형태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 또 마지막 복습할 때는 여러분들 오형식 문장에서 사용되는 모든 동사들을 좀 총정리를 좀 하는 시간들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본 내용 시작하죠. 자, 오형식 보겠습니다. Ask와 tell, 그 다음 목적어 플러스 to부정사 이렇게 지금 나와져 있는데, 일단은 해석 방법은 일단은 목적어에게, 여기가 목적어죠. 목적어에게 이 to부정사 하라고 동사하다 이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해석 순서 잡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이제 동사 선생님이 ask와 tell을 여기다 넣어놨고, 목적어 다음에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 뭐라고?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를 쓰는 게 포인트야. 됐어요? 그 다음에 부정의미는 not to부정사 이렇게 좀 써놨는데, 만약에 이거는 뭐뭐 하라고 동사하다 이거였잖아. 그러면 뜻 중에서 하지 말라고 동사하다 이런 표현도 가능하겠죠. 그치? 하지 말라고 하고 싶을 때 이제 여기다가 not을 쓰는 거지. 그쵸? to부정사 앞에 not을 써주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그래서 mom told me, 그 다음에 clean과 to clean이 나와져 있는 상태에서 이 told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일반적 동사란 말이야. 그래서 to clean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to clean my room 해가지고 나의 방을 청소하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ask와 asked와 그 다음 made 해가지고 네, 동사 두 개 형태의 과거형이 나와져 있고 여기 보면 to wash가 나와져 있죠. 자, 목적격 보어입니다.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지. 목적격 보어에 to 부정사를 썼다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 동사의 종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일단 asked로 여러분들이 잡으시면은 위쪽에 있는 박스에 있는 여러분 괄호 문제까지도 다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끝! 하면 너무나 간단하지. 자, 얘들아. 그럼 일반적 동사의 종류가 뭐가 있을까? 자, 선생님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조금 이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다 조금 쓸게요. 이쪽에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일반적 동사의 종류는 ask와 tell 저거 두 가지로 끝나지 않아요. 뭔가 이제 어떤 목적어에게 충고해주고, 야, 이거 해. 야, 이거 해야 돼. 이런 식으로 계속 말해주는 여러 의미들의 동사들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되는 건데, 선생님이 사실 21살 때 과외할 때, 선생님이 이제 과외를 이제 그 고등학교 당시 2학년 한 남학생을 과외할 때가 있었어요. 지금도 연락하고 지내는 친구입니다. 그때 3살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거의 형 동생 느낌이었거든, 동네 형. 자, 근데 그 친구가 이 오형식 동사를 너무 안 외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앞글자, 오형식에서 쓰이는 동사들의 앞글자를 따가지고, 그쵸? 자, 이렇게 이게 앞글자를 따가지고 외우라고 이야기를 했었어. 이게 의미가 나름 있거든. 왜 그러냐면 tear. 얘들아, tear가 뜻이 뭐죠? 눈물이죠, 눈물. 그 다음 of, 그 다음에 이게 그 친구 이니셜이지. 박창우라는 친구였거든. 실명 공개해도 되나? <laughs> 박창우라는 친구가 이거 안 외우면 너 눈물 흘린다 라는 지금 의미로 해가지고 선생님이 앞글자를 따서 사실 만든 게 있어요. 이제 좀 써보겠습니다. 이 앞글자들이 스펠링들을 다 이제 동사의 앞글자를 의미하는 건데, tell, 그 다음에 우리 tell 여기 있죠. 그쵸? 그 다음에 E 같은 경우는 encourage, 좀 여유있게 쓸 걸 그랬나, 공간을. encourage, 그 다음에 enable, 그 다음에 expect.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E에서 시작되는 것들은. 그 다음에 A에서 시작되는 거는 ask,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ask, 그 다음에 충고하다, advise, 그 다음에 allow, 허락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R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request와 require라는 동사 두 개가 있는데 얘네들은 뜻이 전부 다 누구랑 똑같냐면 ask랑 똑같아요. 여러분, ask 선생님이 아까 오형식에 쓰이면 뜻이 뭐라 그랬어? 요구하다. 그쵸? 요구하다, 요청하다. 얘네 둘 다 요구하다, 요청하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O는 뭐냐면 order라는 단어가 있고요. 됐어요? 그 다음에 F 같은 경우는 강요하다라는 뜻의 force. 이게 우리 명사로 하면 힘 이렇게 하지만 동사로 하면 강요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이런 단어. 그 다음에 allow와 뜻이 똑같아. 허락하다라는 뜻의 허용하다라는 뜻의 permit이라는 단어가 있고 cause가 있고요. 유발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want 이렇게 해가지고 총 동사들을 이렇게 쭉 나열을 했었어요. 자, 근데 그때 선생님이 21살이었잖아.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았죠. 그래서 선생님도 그냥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던 영어 지식을 이제 조금 능숙하게 조금 그나마 그 친구보다 몇 년 더 써봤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과외를 하면서 이런 단어들을 선생님이 그냥 나름대로 재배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만들어낸 건데, 일단은요, 여기서 선생님이 중요한 단어들을 일단 꼽아드릴게요. 시험 문제 정말 자주 나오는 거. 일단은 여기 tell과 ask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이번 과에서 아예 단어 그 주제로 나와지는 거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선생님들이 좀 많이 쓰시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여기서 encourage, 그쵸? 그 다음 expect, 그 다음에 allow, advise. 여기 A 시리즈는 진짜 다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막 막 막 나오죠? 그래서 cause와 want 한 이렇게 해서 지금 밑줄 그은 것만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한 8개 정도가 이렇게 자주 쓰이는 동사들입니다. 그래서 얘네들 다음엔 뒤에 이제 목적어가 들어간 다음에 to부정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보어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근데 선생님이 이제 그때 21살 이후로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아, 많이, 많이? 많이, 많이일까? 아, 어쨌든 세월이 좀 흘렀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수업하면서 경험이 많이 쌓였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은 내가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해놓은 동사들이 오형식의 전부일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학년이 여러분들이 중학교 3학년, 중학교 2학년이잖아 지금. 그래서 나중에 3학년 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쭉쭉쭉 올라가면 갈수록 오형식에 쓰인 동사들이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 선생님 나름대로 다 정리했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21살 때의 기록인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게 다가 아니야. 여러분들이 학년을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계속해서 오형식으로 해석되는 이곳에 포함되지 않은 동사들이 계속해서 등장해요. 심지어 여러분 뭐 persuade라는 단어 혹시 알고 있습니까? 여기다 추가를 할 수 있을 텐데 persuade라는 단어는 여러분 혹시 뜻 알고 있는 친구들은 설득하다라는 단어 뜻으로 알고 있을 거예요. 얘도 오형식으로 쓰이더라는 거야. persuade 목적어 to부정사 해가지고 해석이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설득하다 이런 표현이 돼요. 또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앞글자 딸 수 없는 M자 하나 해가지고 motivate라는 단어, 여러분 이 단어가 있어요. 이거 진짜 고급 단어지. 이건 동기부여하다 이런 말이야. 동기부여하다. 그래서 이것도 뒤에 목적어 쓰고 to부정사 쓰더라 이거야. 그래서 목적어에게 to부정사라고 동기부여하다. 그쵸? 동사들이 정말 다양하게 쓰이는 게 이 오형식 일반적 의미의 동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를 다 외우는다는 게 사실 무의미하지 않나 이런 생각에 선생님이 이제 빠지게 된 거지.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중학교 2학년 친구들에 맞는, 그 다음 뭐 중학교 2학년뿐만 아니라 뭐 3학년 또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가는 친구들에게도 얘들아, 오형식에서 일반적 의미 동사들은 대표 형태하고 목적격 보어를 기억해두는 게 제일 중요해. 됐어요? 대표적인 동사 이런 거 몇 가지 하고 뒤에 목적 온 다음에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라고 쓴다는 거, 이게 일단 중요하고요. 동사들은 여러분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걸 생각해 주시고 해석을 여러분들이 하려고 마음을 딱 먹었을 때 아, 여기 지금 어떤 사람이 나왔는데 이 뒤에 이 to부정사가 결국 얘가 하라고 하는 행동이겠네 라고 나타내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럼 얘는 오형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일반적 의미의 동사를 지금 가장 맨 마지막에 배우고 있잖아요. 이게 정말로 교과서한테 감사할 일인 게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지각동사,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이 세 종류 있었어. 근데 그것들은 동사들이 딱딱 떨어집니다. 예를 들면 사역동사 우리 make, have, let 세 가지밖에 없죠. help 하면 딱 네 개 되지. 그 다음에 지각동사 하면은 물론 이건 조금 종류가 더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결국 우리의 감각기관들을 이용해서 하는 보다, 그 다음 듣다, 뭐 맛보다, 냄새 맡다, 뭐 이런 들의 표현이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닌 상태의 동사. 지금 우리가 방금 외웠던 앞에 세 가지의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 동사 중에서 동사를 써놓고 뒤쪽에 문장 구성이 아, 이 목적어가 이 뒤에 있는 어떤 행동을 하라고 하는 동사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러면 무조건 얘를 일반적 동사라고 칭하시면 되고요. 걔의 보어는 to부정사다. to부정사다. 이거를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내가 외운 적이 없어. 내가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help, 그 다음에 지각동사에서 외운 적 없어. 근데 이게 의미가 오형식 문장이야. 목적어가 to부정사 행동을 하게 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어를 무조건 뭐로? to부정사를 써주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이 영어를 앞으로 2학년, 3학년, 그 다음 고등학교 올라가서까지, 그래서 멀리 봤을 때 수능까지 여러분들이 오형식 문장을 계속해서 처리해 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시험에 딱 맞춘 눈높이는 여기 선생님이 밑줄 쳐놓은 동사들 외우는 거야. 8개. Tell, encourage, expect, ask, advise, allow, cause, want 뭐 이런 것들 외우는 거고, 조금 선생님 저는 외우는 게 힘들어요. 저는 지금 앞에까지의 지각동사네, 사역동사네 이런 것만 가지고 머리가 진짜 터져버릴 것 같아요 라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거 동사들 너무 다 외우지 마시고 해석으로 일단 이해를 하는 거야. 목적어가 이 to, 여기 목적격 보어의 어떤 행동을 하게끔 만드는 동사인데 내가 이 동사를 make, have, let에도 해당이 안 되는 거고 지각동사에도 해당이 안 되는 거고 help도 아니었다! 그러면 뭐야? to부정사를 보어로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조금 영어 외적인 교과서 딱 자체에만 나와주는 두 가지 동사 말고도 여러 가지 동사들을 한번 알아보고, 아, 오형식이라는 건 이런 것이구나 라고 좀 이렇게 말씀해 드리는 순서로 이번 시간을 좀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 옆에 페이지에 세 문제 남았죠? 그것들 2, 3, 5번 이렇게 남아있을 거예요. 2, 3, 4번, 2, 3, 4번인구나. 1, 3, 4? 네, 1, 3, 4번. 1, 3, 4번 풀어보시고 잠시 후에 저와 정답 확인하시죠. 실시! 자, 여러분 풀어보신 문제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빈칸에 알맞지 않은 것은이야. 자, 그 다음에 지금 she라는 주어 등장한다. 여기가 지금 동사 자리가 비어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지금 보니까 me, 그 다음 내가 to take off the hat immediately, 즉시 모자를 벗으라고 빈칸한 거야. 결국 주어가 she가.
그럼 결국 여기 me가 나와 있고 여기 to부정사를 행동을 누가 한다는 거? 여기 me, 내가 하는 거죠. 내가 모자를 벗는 거잖아. 맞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보어 형태가 지금 to부정사가 나왔다라는 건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 동사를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야 된다는 건데요. ask, 그 다음에 want, allowed, ordered. 전부 다 일반적 의미의 동사입니다. 선생님 이쪽에 써놓은 여러분 아까 봤었던 이 틀 여기서 빠지지 않죠? ask 여기 등장하고 want 여기 등장하고 allow 여기 등장한단 말이야. 맞지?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정답을 4번이라고 체크할 수 있고 이 made는 여러분 어떤 동사로 외웠었어? 우리가 저번 9과에서 사역동사로 외웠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뭐가 나온다는 거? 동사의 원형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 4번의 made가 맞으려면 me 다음에 그냥 take off라는 표현이 왔어야 되는 거지. 됐습니까? 자, 보어의 의미로 여러분들 풀어보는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이어서 3번 갑니다. 다음 중 not이 들어갈 위치로 알맞은 곳은, 네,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라는 의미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So, 그죠? 나는 패스트푸드를 좋아해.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tell me, 나에게 말씀하셔. 뭐라고 말씀하셔? 먹지 말라고! 라고 이제 하시는 거겠죠. 그럼 not이 어디 들어가? 당연히 to부정사 앞에 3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진짜 이런 문제 나오면 시험 문제에서 완전 thank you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tell이라는 표현이 여러분 일반적 동사의 의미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이제 to eat이라는 목적격 보어를 가져가는 거지. 네, 기억하시고. 자, 4번. 어법상 어색한 거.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거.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9과 10과를 시험 범위로 하는 친구들이 만나보시게 될 문제의 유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종합적으로 오형식 문장들 싹 다 나오거든. 자, 봐봐. 선생님이 동사들 지금부터 밑줄 그을 거야. 핵심 동사들 advise, let, ask, felt, 그 다음에 listen to. 자, 이거거든요. 여러분 동사 구분할 수 있습니까? advise. 여러분들, 자, 선생님이 이쪽에 써놨어. 여기 지금 뒤쪽에 있지. advise. 그쵸? Advise는 일반적 의미 동사야. 이렇게 외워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여러분, let 사역동사 여러분 외웠지? 선생님 저 안 외웠는데요? 그렇게 말하면 나도 할 말 없어. 알고 있어야 돼. 사역동사 이건 이거 분명히 배운 내용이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4번의 felt 이거는 뭐예요? 지각동사입니다. 저번 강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listening to도 지각동사거든. 그럼 여러분들이 한 번도 외운 적 없는 동사들은 뭐야? 내가 뭐라 그랬어? 우리가 지금 이번 강에서 배우고 있는 일반적 의미의 동사라고. 그러니까 얘도 일반적, 그 다음에 얘도 일반적이기 때문에 자, 보어 형태들 정리하겠습니다. 보어 형태. 목적어라는 말은 생략할게. 얘들아, 일반적 의미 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나온 다음에 뭐가 나와? to부정사. 예. 여기도 목적어 들어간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는 거죠. 자, 사역동사는 뭐 나와야 돼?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아까 made 선생님이 설명했지? 그 다음에 지각동사는, 아이고, 공간이 부족하네. 네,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 나온다고 저번 강에서 이야기했었고요. 여기도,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이 의미와 여기 형태와 알맞지 않은 걸 결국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정답 몇 번에 있어요? 2번. 뭐가 잘못됐죠? to가 빠져야지. Mom let me buy 해가지고 동사 원형을 써줘야 올바른 형태가 되는 거죠. 자, 나머지 잘 지켜졌는지 볼까? advice 다음에 일반적 동사니까 to forget. To arrive. 그 다음에 여기 지각동사 felt 다음에 지금 여기서 ing moving 썼네. 여기서는 playing ing 썼네. 네. 그래서 올바른 쓰임들이 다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문제풀이는 이렇게 전략적으로 꼼꼼하게 보시는 게 제일 정답에 근접하는 방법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정답을 2번으로 체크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문제풀이도 다 끝이 났네요. 잠시 후에 복습하고 여러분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 들어갑니다. 오형식 마무리 짓습니다. 여러분, 사역동사는 우리가 동사 세 종류 뭐랑 뭐랑 뭐, make랑 have랑 let 얘네들이야. 얘네들은 시키다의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 거야. 뭐뭐하게 만들다, 뭐뭐하게 시키다. 됐어요? 자, 그래서 사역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쓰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목적격 보어 형태는 동사 원형을 쓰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 됐습니까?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help는 우리가 준사역동사라는 이름으로 불러가지고 뒤쪽에 목적어 써주고 to부정사를 쓰시든 아니면 그냥 동사 원형을 쓰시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지각동사 얘들아, 이거는 우리가 감각기관들을 이용해서 하는 동사들이랬죠. 여기다 조금 나열해보면 see, watch, hear, listen to, 그 다음에 smell, feel, taste 이런 등등등이야. 됐어요? 얘네들 다음에는 우리가 예, 목적어 다음에 뭐를 쓴다? 동사 원형이나 ing 쓰는 거 포인트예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 보시면 되고 일반적 동사를 오늘 이번에 배웠죠? 예, 일반적 동사 같은 경우 여러분 외워도 좋아요. 네, 이쪽에 있는 것은 밑줄 그어놓은 거. tell이나 ask는 당연히 이번 과에서 필수고요. 그치? 자주 쓰이는 encourage, advise, allow, expect 그 다음에 네, 뭐 cause, want 이런 거죠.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 문제풀이 할 때 느꼈죠? 한 번도 책에서 언급한 적 없는 뭐 order, 그죠? 이것도 여러분 보기에 나왔었잖아. 그쵸? allow도 마찬가지고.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동사들을 폭넓게 알고 있는 게 일단 중요한데 얘네들 다음에 일단 일반적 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쓰신 다음에 to부정사 쓴다는 게 포인트고요. 너무 외우기가 힘들다, 선생님. 선생님 너무 외우기 힘들어요. 저 지금 이것만 터져버릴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대표격 몇 개, 동사 진짜 딱 여기 단원에 있는 것처럼 ask나 tell 한 이 정도만 기억하시고 됐어요? 내가 외운 적 없는 것들! 사역동사도 아니고 help도 아니고 지각동사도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선생님처럼 기준을 만들어내려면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거네? 그러니까 일반적 동사겠네? 라고는 기준을 내리려면 여기를 확실하게 세 개는 알아야 된다. 이거 세 개의 틀이 명확해야 여러분들이 일반적 동사를 구별해낼 수 있는 거죠. 이 안에 안 들어간 건 일반적 동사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일반적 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써가지고 이 to부정사가 목적어가 하는 행동을 나타내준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오형식이 끝이 납니다. 영어 문장에서 너무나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학년이 올라가도록 3학년이 되고 또 고등학교 올라가더라도 오형식은 계속해서 여러분을 괴롭힐 거예요. 동사들 종류 지금 여러분들 확실하게 알고 가신다면 2학년 때 이렇게 알고 가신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하는 데에서 문법 문제나 이런 걸 풀이할 때 큰 힘을 하나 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복습 게을리하지 마시고 동사들 조금만 구별하셔가지고 선생님 이거 외우라고 또 강요도 안 하잖아. 아, 이런 선생님이 어딨어. 다 외우라고 원래 선생님들 다 하는 거거든. 그쵸? 이런 것들 좀 생각해 주시고 저는 네, 여러분들 다음 듣기 생활영어 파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김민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